장인. 아빠가 원하는 장인이야. 장인 정신. 앞에 밑에까지 꽉 찼어. 이제 맥도날드를 다 먹고 아침에 먹지 못했던 음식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생은 무조건 팟타이, 팟타이 공주, 망고 공주. 우리 아빠는 딸기 왕자, 볶음밥 왕자,
치킨 왕자.
치킨 왕자.
볶음밥을 먹을 수 있을까?
과연 영업을 잘 하고 있나요?
기대됩니다.
아침에 못 왔던 곳 갑니다. 다행히 사람은 없네요. 가봅시다. 시원한데? 골라봅시다.
사오리카.
안녕하세요야. <laughs> 이거는 동생이 시킨 팟타이.
거기
아, 우리 맨 처음에 <laughs> 팟타이 먹었던 데랑은 사이즈가 다르지.
갖고 오시네.
아, fish sauce. <laughs> 줌바 댄스 춤출 때 나왔던 노래. 어느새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laughs> 10분도 안 걸린 것 같아. 춤추고 계시거든요.
음악 소리가 나야지.
잘 먹었습니다. 우리 마미가 계산하세요.
ขอบคุณค่ะ. Have a good day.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배불리 먹었으니
벌써 해가 지는 느낌이다.
5시 안 됐어? 4시 45분.
아까 아줌마네지?
문 닫혔잖아, 그치?
이렇게 해놓고 가시네, 그냥.
셨다 내려?
응, 셨다 내려.
얘네들 퇴근하고
잘 먹었어. 아주 맛있게 먹었어.
너무너무 힘든다.
네.
배불러야 돼.
배불러야 돼, 사람은. 맞아요. 자, 오늘 하루 일정 마무리. 어? 다 들어와 있나? 안 보이지, 엄마 아빠. 물 저기 있다. 아빠, 엄마, 물 있어. 수건은 없는데 물은 있네.
수건은 있어.
아, 그래요.
가방 줘.
푹 쉬세요.
신났네.
네. 해 지기 전 5시. 예, 들어가세요.
열쇠는 있어요?
열쇠도 없어요. 야.
과자도 꺼내야죠.
가자.
와.
매우 혼잡이라고.
공원 매우 혼잡이라고 했는데 그래도 좋네요. 날씨도 좋고 꽃도 이쁘고.
좋아요, 날씨가.
요가 매트도 이렇게 여기서 아침마다
8시에서 9시에 요가를 한대.
무료 요가도 하고 수업도 하고 되게 잘 조성되어 있어.
태국 수업 이런 것도 하고. 조경도 잘 돼 있어.
조경도 잘 돼 있고.
아까 나무 정리하시는 분들 청소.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잘 해놨네.
뭐 호주랑 뭐 무슨 차이야?
호주랑?
아니지, 호주하고는 좀 다르지.
또 다르긴 하지.
호주는 아유 웅장하잖아. 더 크고 여기하고는 다르지.
웅장한 거
그치.
여기는 좀 사이즈가 달라.
사이즈가 다르긴 하지. 운동하고 저렇게 돗자리 깔고 쉬는 사람들도 꽤 보이네요.
먹을 것도 싸우고. 쉴 곳 많다.
좋아요.
여기서 원래 나가놓으니까 동선을 여기서 이렇게 갈까?
그래.
아니야. 어떻게
좀 더 가까이 가야 될 것 같은데.
햇빛.
햇빛 있어. 괜찮아. 저기 그늘 살짝살짝 있어. 아직 2시 지금 한 3, 40분이라서 제일 뜨거울 때예요. <laughs> 우린 항상 맑을 때만, 화창하고 맑을 때만 다니죠.
항상 우리 이럴 때만 나와요.
무지개가 보이네요. 와, 아주 쨍한 무지개.
쇼츠랑 영상 좀 한바탕 찍고 이제 슬슬 좀 여유롭게 다시 한번 구경 좀 할게요.
한바탕. 이제 좀 여유로운 시간을 좀 가져보라.
예.
아, 저 명상하시네. 저 외국분은.
그니까.
저기 명상하고.
아, 우리 아빠는 갑자기 또 사무라이 스타일이 되셨네.
사무라이가 됐어.
핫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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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힘을 또
어머, 어머.
공원에서 에너지를
받았어?
충전하고.
갖고 오니까 그냥 그래도 좀
잘 받았네.
예.
어.
<laughs> 핸드폰 박살나시겠어요, 막내.
아무튼 잘 되면 집 탓이고 안 되면 엄마 아빠
<laughs> 이제 이런 동네 안길 시골 마을 느낌인데 오토바이 엄청 다니고 차도 엄청 다니고
차도 다니고
안정이 안 돼요.
안정이 좀 안 되네.
진정이 안 되는
예.
곳인 것 같아.
분위기는 아주 좋아. 걷기는 좋은 느낌인데.
우리 숙소 골목보다 여기가 훨씬 낫네.
숙소 골목보다는.
그렇지.
조용하니. 좋네. 이런 동네 안길이 좋은 것 같아.
단독 주택.
맞아.
쟤네들은 강아지도 늘어져.
다 그냥 자유로워. 고양이 섞건 다 그냥 늘어져. 이제 조금 걸어서 늦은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점심 겸 저녁.
예. 이제 다 왔다. 영업을 하고 계신가요? 하고 계시네요. 여기입니다. 화덕피자로 구워주는 곳. 좀 시원한 데에서 앉을까? 여기? 아, 여기 앉읍시다. 리얼 피자라는 곳인데 한번 맛있게 화덕 피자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런데.
아, 코콩카 마르게리타입니다.
아,
드셔보세요, 어머니.
예, 감사.
그렇게 늘어나는 건 없네? 예. 많이 뜨겁나? 아니지? 맛있네요. 재료가 좀 떨어져.
아까 거보다. 치앙마이보다는 방콕이 더 좋단 말이지. 나는, 응.
엄마는?
문화시설이 좋아서 그래.
문화시설이 좋아 더. 훨씬.
도시라서 그래, 도시.
응.
아빠는?
나는 이 차,
응.
차 소리 이런 거 싫어.
소리는 보는데 안정감이 없어갖고 그래서 그냥.
응. 응.
어디가 제일 안정감이 있는데? 아빠는 일본이죠.
아니, 인도.
아, 인도는 싫어, 나는.
아, 아빠 인도? 왜 갑자기 인도야?
인도 큰일 나, 인도는.
<laughs> 생뚱맞다.
지금 저희 가지 말라는 데가 있잖아.
맞아요.
아까 내가 어디라 했어요? 가지 말라는 데가.
라오스.
그래, 라오스하고,
라오스.
라오스하고 캄보디아.
응, 어.
근데 사람들은 라오스, 캄보디아 제일 좋아해.
근데 지금은 가지 말래.
라오스, 응?
지금은 안 좋대, 가지 말래.
잘 먹고 갑니다. Thank you. 안에 고기가 들어있다는데 어떤 맛일지.
아유.
아, very hot?
Yeah, very hot. Yeah, be careful.
<laughs> 아, thank you.
It's hot. So hot. Yeah.
Thank you.
뜨거워, 뜨거워.
어머.
이게.
세상 구경 함께해요. 찐여행가족.